안녕하십니까, 동술사입니다. 오늘은 보강토 옹벽 중에 특수 형태에 대한 보강토 옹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강토 옹벽 첫 번째는 계단 다단식 옹벽입니다. 이제 그림과 같이 보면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설치하는 보강토 옹벽을 의미하는데, 이제 미국 무역협회랑 연방고속도로 관리국에 대한 기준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두 개가 동일한 물성치값, 동일한 CPI라든지 그리고 그리드에 대한 기본 조건이라든지 그런 거를 넣어서 프로그램을 돌려봐도 두 개에 대한 차이가 심해서 국내에 일반화된 설계 기준에 대한 정립이 필요하다. 이것도 이제 국내 논문을 좀 많이 찾아보면은 많이 제한된 거나 그런 게 있으니까 찾아봐서 보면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BTB 보강토 옹벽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도로에서 양쪽 그 성토부 도로를 이제 보강토로 요즘 시공을 좀 많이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볼 수 있고, 이 겹쳐야 되는 부분이 0.3H 이상이고 이거에 대한 높이차가 적절히 이루어져서 충분히 마찰을 발휘해야 된다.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강토 교대와 우각부 경계부가 있는데, 이 우각부 경계부 같은 경우는 이제 보강토 옹벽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다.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관련 시험은 인장 강도 시험과 인발 강도 시험이 있는데, 그 저번에 보강토 옹벽에 대한 내적 설계 기준의 내적 안정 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장 강도는 이제 그리드에 대한 두께를 증가시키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인발 같은 경우는 마찰력이 작용하는 부분이라서 내부 마찰각을 증진시키기 위한 지반 개량이라든지 아니면은 양호한 양질의 성토 재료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콘크리트 옹벽과 보강토 옹벽에 대한 비교입니다. 콘크리트 옹벽 같은 경우는 접판부터 해가지고 벽체, 그리고 기초 타설 이런 부분을 일반적으로 다 해야 되다 보니 순서대로 해야 되다 보니까 시공성이 불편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높이가 5m 미만으로는 유리하나 5m 이상일 경우는 이 벽체 자체에 대한 두께 자체가 커지기도 하고 해가지고 5m 이상은 불리하다라고 할 수 있고, 다짐 관리에 대한 이제 이 뒤채움에 대한 다짐 불량이 좀 불량하다. 그리고 미관이 보강토 옹벽에 대해서는 다소 불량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강토 옹벽 같은 경우는 연약 지반이든 일반 지반이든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적절한 그 기초 타설과 여기에 블럭을 쌓는, 그리고 블럭이 일반적으로는 블럭 3개, 블럭 하나당 25cm다 보니까 75cm당 그리드가 하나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블록을 시공하고 그리드를 시공하고 뒤에 뒤채움재, 즉 배수성이 양호한 조립토지를 설치하고 다짐하다 보니까 간편 신속하고, 그리드가 횡방향 압력을 아칭에 따른 이동을 억제하다 보니까 이제 높은 옹벽에서 유리하고 뒤채움은 이제 제한이 된다. 배수성이 양호한 흙으로 이제 뒤채움이 제한되고 미관이 양호하다. 그리고 보강토 옹벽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기울거나 이 중간에 배부름 현상이 나타나거나 그러면은 그냥 보수는 안 되고 덧대기 옹벽이라든지 아니면 이 앞에 패널에다가 앵커를 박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보수를 해야 돼서 보수에 대한 비용이 굉장히 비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